Bentley Bentayga is the most luxurious SUV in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저는 지금 벤틀리 벤테이가 앞에 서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 에버랜드의 스피드웨이, AMG 스피드웨이인데 아직은 와보니까 AMG라고 써놓은 데가 없네요. 그곳이고요. 여기에서 트랙데이 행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 실내에는 이렇게 벤테이가를 한 대 넣어놨습니다. 이 벤테이가는 여러 가지 할 얘기가 많은 차죠. 벤틀리에서 이런 SUV를 만든 것 자체가 사상 최초의 일이고, SUV를 만든다는 거가 사실상 이런 벤틀리, 롤스로이스 이런 차의 브랜드들에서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인데 이거를 이제 속속 만들어내고 있죠. 사실상 이런 차를 만들어내는 성공은 SUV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기도 했고, 그리고 이 수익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에요. 같은 차라도 SUV는 좀 더 비싸게 받을 수 있고 공간이나 뭐 이런 거를 장점으로 좀 더 가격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SUV가 수익성에 굉장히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벤틀리는 이 벤테이가를 내놨는데 2015년 9월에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이걸 처음 선보였어요. 그 뒤로 2016년부터 판매를 시작했는데 국내에는 뭐 인증 문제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걸리면서 그동안 나오지 못했었죠. 왜 인증 문제에 걸렸었냐면은 이 차에는 폭스바겐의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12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그 엔진이 폭스바겐 그룹, 아우디, 폭스바겐, 포르쉐 등에서 사용하는 엔진하고 동일한 것인데 이거를 약간 수정해서 내놓은 것이죠. 일단 12기통 엔진을 탑재를 하고 최고 출력은 가솔린 트윈터보로 601마력이고요. 토크가 91이 넘어요. 그것도 이제 1000rpm대에서 1900rpm 정도에서 그 토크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러운 가속력을 가솔린 엔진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차에 V8 디젤 엔진 버전 모델도 있는데 이 차는 뭐 지금은 그런 없는 것 같고요. 여기는 안 보이고요. 아마도 국내에는 출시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솔린 트윈터보 모델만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있으니까 좀 잠깐 살펴볼게요. 일단 전면은 벤틀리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동글동글한 헤드라이트 두 개가 벤틀리의 전형적인 디자인인데 한쪽은 이렇게 막혀 있어요. 네, 이거는 나오나? 뭐 그렇고 여기 중앙에는 이렇게 벤틀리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이게 최근에 이런 헤드라이트에다가 이름을 넣는 게 유행인 것 같기도 해요. 제네시스라고 써 있기도 했고요. 최근 제가 봤던 버스 MAN, 만이라는 브랜드에서도 저기다가 MAN이라고 써놨기도 했었습니다. 벤틀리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그 알고 있었던 이렇게 세단에서, 뮬산 같은 세단에서 보이던 그 멋있는 엠블럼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박혀 있어요.
사실 여기 행사장에 엠블럼 같은 그런 모형이 있긴 한데 이런 거죠. 요것이 원래 벤틀리의 엠블럼 모양이죠. 그런데 여기 앞에는 요거를 이렇게 박아놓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뭐 이 벤틀리 로고 되게 이뻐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보행자를 예를 들어서 추돌했을 때 굉장히 큰 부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잘 사용하지 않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없어졌고요. 전면에는 엄청나게 큰 은색 그릴이 되게 인상적이죠. 인상적인 전면부, 그리고 옆면에서 보면은 이 라인들이 벤틀리의 그 투박한 직선 같은 라인들, 둥글지만 옆에 펜더 같은데 굉장히 강한 직선, 이런 것들은 보이긴 하는데, 약간 이 C필러하고 천정 라인 같은 거는 어떤 포르쉐나 이런 카이엔 같은 차에서 봤던 그런 라인들하고 좀 비슷한 느낌도 있어요. 자, 이 차의 연비는 우리나라에서 리터당 6.1km로 인증을 받았는데 실제 도로를 달리면 그거보다 더 안 좋겠죠. 그리고 그렇지만 이 차에는 W12, 그러니까 V12, 12기통 엔진, 가솔린 엔진을 얹었는데 큰 힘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6개의 실린더를 쉬게 하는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 차에도 뭐 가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혼다 같은 대중 브랜드에서도 뭐 사용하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실내를 열어보면, 트렁크 열어보면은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죠. 이런 것까지 이렇게 컬러를 맞춰서 만들어 놨는데, 이 위에는 가죽 비슷한 재질, 가죽은 꼭 아닌 것 같긴 한데 약간 비슷한 재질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SUV인데 이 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밑에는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가 독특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타이어를 좀 지금 크기가 작은데 요거를 타이어를 끼고 컴프레셔로 바람을 넣으면은 여기가 불어납니다. 늘어나서 크기에 맞게 딱 커지는 그런 형태의 temporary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벤테이가 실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의자가 쓱 움직였어요. 뭐 그렇게 신기하진 않아요. 이렇게 폭을 조절할 수 있을 테니까 그렇고, 일단 실내에 탔더니 굉장히 역시나 럭셔리합니다. 온갖 곳에 이제 벤틀리 로고 이렇게 키에도 붙어 있고요. 여기 엠블럼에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 시계에도 있고, 여기 보세요. 여기 시계에도 벤틀리 로고가 있죠? 네, 시계에도 브라이틀링에서 만든 걸 거예요 아마. 네, 벤틀리라고만 써있네. 그리고 여기 기어봉 위에도 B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벤틀리인 거죠. 이 차를 사면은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온갖 곳에 벤틀리라고 써있기 때문에 벤틀리를 샀구나 라는 생각이 매우 잘 들 것 같아요. 시트에도 보면 이렇게 벤틀리라고 써있죠. 일단 살짝 배터리만 한번 켜지도록 걸어봤어요. 스티어링 휠이 조절이 되고 있고요. 제 시트도 역시 조절이 되는데 지금 잠깐 꺼놨습니다. 네, 너무 많이 켰었나 봐요. 계기판은 디자인이 좌우가 동일하게 속도계와 엔진 회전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바늘을 그대로 살려놓은 디자인이에요. 이런데 보통 요즘에 LCD로 모든 거를 다 사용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굉장히 아날로그 느낌을 많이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시계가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가 딱 붙어 있죠. 시계에 있는 숫자 폰트하고 아까 계기판의 폰트들하고 동일해요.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딱 일치를 시켜 놓은 거죠. 그리고 그 옆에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있는 자리, 인포테인먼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에 지형 정보를 선택할 수 있게, 아, 네, 지금 또 꺼져 버렸어요. 제가 시동을 안 걸었기 때문에 꺼져 버렸는데 다시, 자, 이렇게 벤틀리의 보조 시스템 설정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100% 한글화가 잘 돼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디자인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는 이렇게 다이얼들이 있는데 다이얼 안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숫자가 LCD가 들어가서 여기에 디지털로 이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밖에는 다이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다이얼을 통째로 눌러도 되고 안에만 눌러지진 않네요. 네, 그리고 버튼들은 조금 의외긴 한데 벤틀리에서 가장 이 럭셔리하지 않은 부분들이 이 버튼들인 것 같아요. 이 버튼들의 재질이나 질감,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새 이런 것들은 요즘 럭셔리 차라고 말하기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 밑에는 이렇게 기어 레버가 있습니다. 파킹은 여기 있고 이렇게 내려서 R, N, 그다음에 parking, D, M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PDC라고 이렇게 주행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파킹할 때 이제 눌러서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돼 있고, 엔진 auto start stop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조금 더 요 아래쪽을 보면은 여기에 이런 버튼이 있죠. 지형 컨트롤. 엔진 스타트 스톱이 여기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 이런 지형에 따라서 컴포트, 벤틀리 모드라는 것도 있죠. 되게 재밌어요. 이런 것들을 같이 넣으면서 주행 모드, SUV니까 이런 주행 모드에 대해서 잘 넣어놨고요. 여기에는 차고를 높이고 낮추고 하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죠. SUV에는 거의 필수적인 기능들인데 럭셔리 SUV들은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면서 이런 기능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람보르기니의 우루스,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의 컬리넌 같은 차들이 이제 조만간 등장을 할 것인데, 그 차들을 보면은 다 이런 주행 모드를 독특하게 갖고 있어요. 어떤 주행 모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차의 캐릭터가 판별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일반적인 그냥 SUV가 아니라 이런 럭셔리 SUV이고 어떤 지형에서든지 아주 럭셔리하게 잘 달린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리고 조수석 쪽을 살펴보면은 지금 제가 버튼을 살짝 눌렀더니 지금 꺼졌다가 켜지는 순간에 저렇게 무드등이 딱 들어옵니다. 네, 도어 손잡이 앞에서 무드등이 딱 들어오고요. 다른 곳에서도 무드등이 들어오고요. 자, 이런 구조로 돼 있고, 스티어링 휠은 역시 조금, 이런 거는 조금 아쉬워요. 이게 요즘 이런 느낌들은 솔직히 말해서 얼마 전에 나왔던 기아 자동차 K9 같은 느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부품이 이런 버튼류들은 우리가 폭스바겐 그룹의 다른 차에서도 봤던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그런 버튼들이 들어있어서 조금 차별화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대신에 이런 마감들, 그 다음에 여기 팁트로닉 변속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런 것도 느낌이 좋아요. 자, 운전석을 살펴봤고요. 그래서 벤테이가의 뒷자리예요. 뒷자리 열자마자 눈에 띄는 거는 재털이입니다. 요런데 이렇게 <laughs> 재털이가 딱 들어있어요. 굳이 이게 왜 안 빠져? 이런 재털이가 여기 있어야 될까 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어쨌건 재털이가 들어있고요. 뒷좌석 역시 이렇게 각종 조절 기능이 여기 앞좌석하고 거의 동일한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뒷자리는 수동으로 조절하기 마련인데 이렇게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다른 거 하나, 요 뒷자리 좌석 뒤에까지 가죽으로 마감을 했어요. 뒷좌석 두 개가 완벽하게 분리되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5명 타는 건 아니에요. 4명밖에 탈 수가 없어요. 이 중간 자리는 탈 수가 없는데 여기에 보면은 뒤에가 완전히 격벽을 만들었는데 가죽으로 럭셔리하게 착 꾸며놨죠. 이거는 뭔가 뒷자리까지 하나하나 하나 모든 시트가 다 독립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뒷자리에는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앞자리랑 조금 다른, 같은 건가? 앞자리, 예, 거의 동일하게 생겼네요. 헤드레스트가 있는데 비행기처럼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잡아줄 수가 있어요. 높낮이 조절할 수 있고 각도 잡아서 머리를 딱 받쳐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가 생각보다 럭셔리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뒷자리에 이렇게 작은 선반들도 있어서 선반을 펴서 딱 여기다 뭔가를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단단하고 이 경첩의 구조가 2단계로 되어 있는데 부드럽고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요. 이게 제가 봤던 모든 차의 이 뒷자리 선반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앞좌석을 조금 당기고 이제 뒷자리를 봤더니 여기서 선반을 딱 내려도 충분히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번 올라가서 앉아보면은 보이실까요? 제 무릎 공간이 이렇게 이 정도 남아요. 제가 운전하는 정도로 앞좌석을 맞춰 놓고 나왔는데 이렇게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남으니까 이 차 굉장히 실내 공간이 뒷좌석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이거를 접어도 이렇게 꽤 넓고요. 선반이 있지만 그 밑으로 이렇게 공간을 팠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 다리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이쪽 자리에 앉으면은 옆에 이런 것들, 여기가 굉장히 큰 수납이 좀 굉장히 크진 않지만 어지간한 거를 다 집어넣을 수 있는 스마트폰이라든가 간단한 도구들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또 서랍이 굉장히 야, 이 재질이 나무 재질을 쓰는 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우드 그레인, 나무 형태를 사용하면서 조금 럭셔리하고 멀어진 느낌이었는데 여긴 되게 고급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네요. 그 아래를 살펴보면은 여기 이렇게 공기 송풍구가 있고요. 여기 밑에 스크린이 있어서 온도 조절, 송풍 조절 이런 걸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딱히 이거 외에는 특별히 더 기능을 갖고 있거나 이렇진 않네요. 여기 armrest를 열어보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USB 충전할 수 있는 단자들이 있고요. 시거잭인가? 네, 시거잭인데 이 시거잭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되게 되게 좋은 시거잭의 마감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조명도 있어서 소개가 잘 보이네요. 자, 지금 옆좌석을 보면 저렇게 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죠. 스크린 쳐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뒷좌석이 편하긴 하지만 양쪽을 조절하는 뭐 창문을 조절하는 기능이나 이런 건 갖고 있지 않아요. 여기까지 간단히 벤테이가 실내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차 역시 럭셔리는 뭐가 좀 다르구나 이런 거를 보여주긴 하는데 아쉬운 점들이 한두 개 이제 눈에 띄었었죠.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